자, 어, 이번에는 어, 마지막 예제인데요. 미세먼지 정보 앱 만드는 전체 과정을 라이브로 어, 함께 해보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요새 미세먼지 어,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미세먼지를 음, 확인하는 앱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러니까 오픈 에이피아이를 이제 사용을 하는 예제도 되면서 이제 지금 배운 것들을 활용하고, 그리고 어, 좀 더 구조적으로는 기존에 지금 앞에서 다루었던 예제들보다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어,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개발을 하기도 하니깐요. 음, 그런 것도 주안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운 것들을 최대한 활용을 하는 그런 예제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앱은 어, 몇 가지 기능을 제공을 하는데요. 일단 미세먼지 정보가 필요하죠. 음, 정보는 어디서 갖고 올 것인지, 그리고 어, 좀 편한 기능을 사용을 하려면, 그러니까 미세먼지 정보를 얻을 때는 주소나 좌표 같은 거를 이용해서 어, 다른 오픈 에이피아이 정보 제공하는 곳에 어, 보내서 그걸 얻어서 우리가 표시를 할 건데, 현재 내 위치에 대한 미세먼지 정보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현재 위치 정보, 그 다음에 내가 <clears throat> 어, 자주 사용하는 지역은 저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저장을 해야 돼요. 저장을 했으면 좋겠고, 어, 뭐 새로 고침, 새로 고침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swipe refresh layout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 저장을 했으면 뭐 삭제도 하고 싶습니다. 이거는 램을 사용을 할 거고, 이거는 swipe refresh layout 사용하면 간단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현재 위치 얻는 거 fused location 뭐 provider 뭐 이런 거 사용하면 될 거고, 이거는 오픈 에이피아이를 찾아봐야 되는 거죠. 일단 크게는 이, 이 정도예요. 크게 이 정도고, 어, 오픈 에이피아이를 사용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그 네트워크 통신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쵸? 네트워크 통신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결국에 우리가 뭔가 외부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Retrofit을 사용을 하게 되겠죠. Retrofit 마켓에 올라가 있는데요.
quick 미세먼지 영어 영어 아니면 한글로, 아, 여기 있네요. quick 미세먼지 요건데요. 어, 잠깐만요. 한번 동작을 확인을 해보고요. 이렇게 똑같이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위치, 자, 요거 필요하겠죠? 어, 현재 위치를 허용. 지금 에뮬레이터라서 현재 위치가 어, 동작을 안 할, 안 하던지 그렇게 돼요. 전에도 에뮬레이터가 그렇게 됐었어요. 그래서 현재 위치는 일단은 확인하지 말고 여기다가 <clears throat> 뭐 수원시 이런 걸 추가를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죠. 예, 이렇게 나오고요. 수원시 지금 현재 좋습니다. 오산시 한번 해볼게요. 어, 오산시도 지금 수원에서 관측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은 음, 뭐 뭐라고 해볼까요? 뭐 성남 뭐 이런 거 해볼까요? 성남시. 어, 관악에서 뭐 안양 쪽 이쪽에서 <clears throat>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좋네요. 지금 수원 쪽보다 성남이 더 좋습니다. 자, 요거 view pager로 view pager로 해야겠네요. 요거 tab layout 써야 되고요. 이거는 저기로 써야겠네요. 그 navigation drawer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 이거 누르면은 하나씩 하나씩 뭔가 다른 사이트로 갈 겁니다. 요거는 암시적 intent 사용해 가지고 뭔가 되게끔 할 거고요. 요거 floating action button 쓸 거고요. 메뉴, 메뉴 쓸 거고요. 땡기면 swipe refresh layout 요거 쓸 겁니다. 눌렀을 때 요거는 fragment dialog 사용하면 될 거고요. 여기까지 요 정도로 할 거고, 이게 이제 디비에 저장이 되면서 나갔다 들어와도 살아 있고요. 삭제 한번 해볼까요? 삭제. 삭제는 현재 모두 삭제, 현재 탭 삭제가 있습니다. 현재 탭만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 정도 기능으로 할 겁니다. 요거 아이콘은 제 제자가 만들어 준 건데, 음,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